안녕하세요. 중년의 다이어트와 건강을 책임지는 살뺄모입니다.
신진대사 증후군으로 허리둘레가 굵고 고지혈증, 고혈압이 있는 여성이 야채 주스를 하루 한 잔 이상 마시면 체중 감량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베일러 대학 의대 행동의학센터 존 포릿 박사팀은 신진대사 증후군 위험이 높은 여성 59명을 대상으로 야채 주스를 마신 사람은 12주 동안 1.8kg을 감량할 수 있었지만 주스를 마시지 않은 사람은 0.45kg 감량에 그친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ABC 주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과, 비트, 당근으로 만든 주스입니다. 다양한 비타민 함유로 피부 건강에도 좋으며 해독 효과가 뛰어나 몸에 불필요한 노폐물, 독소들을 배출시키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배변 활동에도 많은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 효과에도 좋습니다. 사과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칼로리가 적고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혈관에 쌓이는 유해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내보내고 유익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동맥경화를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칼륨은 몸속의 염분을 배출시켜 고혈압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 또한 위액의 점도를 높이고 악성 콜레스테롤을 내보내어 급격한 혈압 상승을 억제해 주어 뇌졸중을 예방합니다. 사과에 함유된 케세틴은 폐 기능을 강하게 하여 담배 연기나 오염 물질로부터 폐를 보호해줍니다. 또한 피로물질을 제거해주는 유기산과 피부 미용에 좋은 비타민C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사과 하나에만 해도 이렇게 좋은 영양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빨간 무라고도 불리는 비트는 잎은 적근대와 비슷하지만 빨간색 뿌리는 우리나라 강화순무와 비슷합니다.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 비트는 특유의 붉은색으로 샐러드를 비롯해 다양한 요리에 사용됩니다. 비트의 붉은 색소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으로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을 해 암 예방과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사과와 더불어 몸에 좋은 성분이 가득한 비트입니다. 특유의 향과 주홍빛 고운 색깔이 특징인 당근은 가장 친숙한 채소 중 하나입니다. 국내에서는 사계절 재배가 가능하여 언제든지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당근에 풍부하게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효과를 내고 노화 방지 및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루테인, 리코펜 성분이 풍부하여 눈 건강에 효능이 있으며 면역력 향상, 고혈압, 동맥 경화를 예방해줍니다. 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한 당근은 비타민C와 칼륨 함량이 높은 사과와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한마디로 ABC 주스는 궁합이 잘 맞는 과일의 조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ABC 주스는 사과, 당근, 비트를 물에 깨끗이 씻어 1대1대1 비율로 믹서기에 넣은 후 물을 한 컵 분량을 넣은 후 갈아서 마시면 됩니다.
야채 주스를 꾸준히 드시면 속이 편하고 아침 장 컨디션에 좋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고 쉬우니 아침마다 꾸준히 야채 주스를 드셔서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과 다이어트를 책임지는 살뺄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